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세상을 향한 외침, 고함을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요즘 들어 유독 심해지고 있는 그 분노와 판단, 정죄, 이런 세상을 한번 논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뉴스나 신문들을 보면 자기가 옳다고 말하며 또는 다른 사람을 탓하며 죽일 때까지 싸우겠다는 투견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세상의 많은 일들을 봅니다. 다른 영상이나 논평에서도 이런 문제들을 많이 다뤄요. 그런데 이런 문제에 대하여 그래, 문제가 있다 라고 말하고, 그 이유는 남을 탓하는 것, 그리고 분노를 참지 못하는 것, 그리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 때문이다. 그러고 말하면서 세상은 참 문제가 많다라고 외칩니다. 남을 탓하고 분노하고 판단하는 이 모든 것들이 잘못됐다는 말에는 저도 동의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토론도 마찬가지고 모든 대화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은 비판만 하는 것 또한 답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대책 없는 반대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세상이 마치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폭주기관차처럼 고치려고 하지 않는 이 모습들, 그것에 대하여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 또한 제가 너무나도 잘나고 남을 판단하지도 않으며 분노하지도 않는 성인 군자라서 이 영상을 찍는 것이 아닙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연약해서 남을 탓할 때도 분노를 가지고 있을 때도 있지만 이 모든 상황들을 경험한 부족한 인간으로서 깨달은 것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 문제의 해결책은 뭘까요? 이렇게 서로를 죽이려고 하는 슬픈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저는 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감히 그 해결책으로 생각하는 것은 첫 번째, 정직입니다.
여러분, 제가 왜 굳이 정직만 말해도 되는데 첫 번째 정직이라고 말했냐면 그것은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이기 때문이에요. 이 의미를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죠. 먼저 오늘은 이 정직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에서 말한 수많은 이야기들, 그리고 정치판에서 나타나는 수많은 판단과 정죄와 비난과 분노들, 댓글로 나타나는 수많은 현상들, 이 가장 핵심의 문제는 뭐냐면요, 내가 옳다라고 말하는 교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정직을 누리기 위해서 어떤 일들이 있어야 되냐면, 첫 번째로 내가 연약한 존재임을, 연약한 인간임을 깨닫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나 오늘부터 착한 일 많이 할래, 나 오늘부터 거짓말 하지 않겠어 라고 말해서 하루 이틀 거짓말을 하지 않거나 남이 하는 행동을 용서하려고 노력한다 해도 그것이 오래가지 않을 뿐만 아니라 결과가 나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러냐면 정직은요, 착한 일이 아니라 나의 삶의 모습이자 가치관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나보다 남이 더 낫다라고 믿지 않으면 우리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데 누구보다 빠를 수 있죠. 우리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남의 눈에 티를 발견할 수 있는 인간의 본성상 우리는 내가 얼마나 소망 없는지, 그리고 바로 내가 내려놓아야 할 존재임을 깨달아야만 정직 앞에 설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정직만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서로를 탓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면요, 나도 언제라도 그 사람처럼 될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람이 잘못했다, 이것은 고쳐야 한다라고 말은 할 수 있겠지만 그 사람을 죽을 때까지 정죄할 만한 자격도, 그 사람을 궁지로 몰 권한도 우리에겐 없습니다. 사실 우린 다 똑같아요. 그래서 전 두 가지로 보고 싶습니다. 욕을 먹어야 하는 잘못을 한 사람도 정직해야 하고요. 마치 그 잘못한 사람들을 판단하고 있는 판단자, 정죄하는 사람들도 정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잘못한 사람도 요즘에 하는 모습들을 보면 판단하는 사람들 향하여 변명하고 합리화하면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기가 빠져나갈 구멍 먼저 생각하는 그 잘못이 문제를 더 크게 만들고 있고요. 그래서 잘못을 한 사람은 무엇보다 먼저 자신이 연약함을, 자신이 잘못했음을 인정하는 정직이 나와야 합니다. 그때 정직을 막는 것들이 뭐냐면 사람들이 말하는 판단과 정죄와 오해들이 다는 아니라는 거죠. 내가 80%는 맞게 잘못했지만 20%는 오해다. 잘못된 생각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것마저도 대가를 지불하고 감수해야 해요. 내가 잘못했다면 오해와 편견과 잘못된 시선도 감수하면서 삶으로 바꿔나가야 되더라고요. 저도 그런 일들을 당하면서 정직하게 나아가려다가 포기하고 똑같이 화를 내고 똑같이 부딪힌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긁어부스럼이에요. 일을 더 크게 만드는 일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내가 잘못했다면 정직이 제일 먼저라는 거 잊지 마세요. 나의 연약함, 나의 잘못을 정직하게 인정하고 그것에 대한 대가를 지불할 각오로 사람들 앞에 서면서 그 사람들의 편견과 오해를 묵묵히 인내해 나가는 삶. 이 삶이 된다면 이 세상은 행복해질 겁니다. 변화될 겁니다. 회복될 겁니다. 제가 제 삶으로 경험한 증거예요. 두 번째, 자신은 마치 성의 군자인 것처럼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사람들도 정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상 사람들 중에 누군가 말했던 이 얘기, 털어서 먼지 안 나오는 인간이 있냐? 그냥 모른 척해, 봐줘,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나도 그럴 수 있는 인간임을 아셔야 돼요. 내가 언제나 옳은 것은 아닐 수 있다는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 겸손함의 결론이 정직이에요. 여러분들도 아무리 그 사람이 잘못해서 그 사람을 판단하고 훈계할 수 있을지 몰라도 그 사람을 죽기까지 내몰거나, 정말로 슬픈 건 악플들과 수많은 기사와 뉴스들이 한 사람을 죽게 만드는 일들을 수없이 보는데, 우리가 과연 어떠한 생명을 죽음에 이르게 할 만큼 떳떳한가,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가를 말하고 싶습니다.
제가 단언컨대 그럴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발 간구하옵기는 여러분들 남을 판단하는 그 판단으로 자신을 먼저 돌아보시고 그 사람이 정직하게 설 기회를, 그 사람이 스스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시간을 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정직하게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며 반성한다면 우리는 그에게 기회라는 삶의 시간들을 줘야 하지 않을까요? 저는 한 잘못을 저지른 사람을 매장시키겠다고 각오한 사람들의 모습들을 봅니다. 그럼 매장시키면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그 사람을 영원히 돈 못 벌게 해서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에게 죽음을 주는 판단자들이어야 할까요? 아니면 기회라는 생명을 주는 존재여야 할까요? 저는 제가 지금 여기에 앉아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는요, 나를 용서해주고 보듬어주고 이끌어준 수많은 사람들의 은혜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정직이라는 인간의 최선, 이 자리에 서셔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회복시키는 복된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에 고합니다. 우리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나 그 잘못을 저지른 사람을 향하여 손가락질하는 우리 모두요, 정직함으로 나아갑시다. 우리의 모습을 나를 먼저 정직하게 바라보고 나아갈 때 이 세상에 다시 한번 희망이라는 기쁨이 싹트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온전케 할 것을 믿으며 끝까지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